다섯째, 적용 방법입니다. 첫째, 집안의 소음 지도를 작성해 보세요. 고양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소음과 위치를 기록하면 해결책을 더 쉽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소음을 줄이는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청소기, 드라이기 사용은 일정한 시간대에 하고 갑작스러운 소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셋째, 은신 공간을 다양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박스, 터널, 높은 망루 등 고양이가 선택할 수 있는 안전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넷째, 점진적 노출 훈련은 짧게 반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청소기 소리를 끄고 두는 것부터 시작해 짧은 시간 켰다 끄는 식으로 점차 늘려가는 방식입니다. 다섯째, 외부 소음에는 방음과 보조 수단을 병행해야 합니다. 방음 커튼과 화이트 노이즈를 설치하고 페로몬 디퓨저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